안녕하세요, 랴님입니다. 오늘은 조립도면에서 부재를 보는 방향을 알려드립니다. 자, 첫 번째 할 거는 옵션이, 옵션을 뭘로 해야 되는지 먼저 확인부터 해봅니다. 좌측 파일에서 설정, 그 다음에 옵션, 좌측의 방향 표시, 옵션에서 제가 설정할 값은 보는 방향, 조립도면의 보 및 브레이스는 남, 동쪽에서 볼 거고요. 조립도면의 기둥은 보 및 브레이스랑 같은 옵션으로 볼 거예요. 자, 이 옵션의 방향 표시, 요 두 가지 옵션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저는 남, 동쪽에서 객체를 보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설정 값을 확인 누르고요. 자, 그리드 디스플레이 되기를 바라면서 자, 바로 테스트 해볼게요. 자, 먼저 일반적인 보 객체 좌에서 우측으로, 하단에서 상단으로 그렸습니다. 그리고 기둥 하나, 두 개. 자, 기둥의 방향은 더블 클릭해서 하나는 상단이 아닌, 자, 상단 두고 요 얘를 상단이 아닌 후면으로 두겠습니다. 그리고 모델링을 잠깐 할 거고요. 보강재를 넣을 거예요. 천육십사 번 좌측에, 얘는 뒤쪽에. 자, 엔드 포인트 보이시죠? 얘는 스타트 포인트 지점에 보강재를 한쪽에만 넣었어요. 얘는 엔드 포인트 지점에 보강재를 이쪽 방향에 넣었고요. 그 다음에 기둥에 가, 기둥 같은 부재는 하단에서 여기, 여기도 하단에서 대충 여기, 음, 이렇게 넣었습니다. 자, 첫 번째 테스트 해볼 거는 이 보부터 확인해 봅니다. 자, 기본적으로 저희가 교육을 받게 되면 어, 이 유씨에스 좌표계를 기준으로 부재를 그릴 때 좌측에서 우측으로 그리고 얘는 하단에서 상단으로 그리도록 배웠어요. 자, 이렇게 배운 이유는 이렇게 그려야지만 나중에 부재를 보는 방향이 요렇게 볼 거고 얘는 요 방향으로 볼 거다 라고 배우셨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방향이 뭐냐면 기본적으로 여기 있는 Y축 방향이 어,
여기가 북쪽입니다. 노스, 그 다음에 아래쪽이 사우스, 그 다음에 오른쪽이 이스트, 그 다음에 왼쪽이 웨스트 이렇게.
북쪽, 남쪽, 동쪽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남, 동으로 볼 거다라고 아까 설정 값에서 설정을 했죠. 자, 그래서 이 부재를 볼 때는 요 방향으로 어, 남쪽에서 보고 동쪽에서 봤을 때 외부면을 기준으로 제가 front view를 나타나게 할 거예요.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도면 한번 뽑아보면, 자, 추측해 볼게요. 얘는 스타트 포인트가 좌측에 있고 뒤에 있죠. 그러면 스타트 포인트가 왼쪽에 있을 거고 얘는 어, 뒤에 있으니까 점선으로 나타나야 돼요. 조립도면을 만듭니다. 자, 우리가 추측한 것처럼 좌측에 있고 점선으로 나왔어요. 얘는 파사이드에 있다라는 옵션 값이겠죠. 파사이드. 자, 그리고 얘는 점선으로 나왔기 때문에 얘가 이 정면이란 면을 어, 저희가 추측했던 거랑 똑같이 나왔죠. 자, 다음 거는 저희가 하단에서 상단으로 그렸던 이 객체 도면을 뽑기 전에 먼저 이 보강재가 어, 저희가 보는 방향, 이 방향으로 보이기 때문에 얘는 점선이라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바로 도면 뽑아봅니다. 도면 생성, 조립도면. 자, 이렇게 해당되는 객체의 우측에 점선으로 나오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자, 도면 닫고 여기까지는 어, 조립도면에 보는 방향은 기본적인 파일의 설정의 옵션 값의 방향 표시에 내가 보는 방향 남동쪽으로 보겠다라고 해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있는 기둥 두 가지 기둥의 객체는 어떻게 도면을 만들어서 테스트 해 볼 거냐면, 자, 이 객체는 지금 제가 어, 기둥의 속성은 뭘로 표시했냐면 여기 있는 회전값은 후면으로 표시했어요. 일반적으로 기둥 같은 경우는 이런 H 방향, I 방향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I 방향은 후면으로 하고 H 방향은 이렇게 상단으로 썼습니다. 기둥 같은 경우는 상단, 후면 두 가지만 쓰시면 됩니다. 주의하실 점, 기둥은 상단과 후면 두 가지를 씁니다. 물론 회전이 되는 객체도 있을 거예요. 자, 먼저 I 방향으로 되어 있는 거 도면을 뽑기 전에 이 객체에 도면을 뽑았을 때 과연 얘가 점선으로 나올까 실선으로 나올까 추측해 볼게요. 저희가 아까 도면을 뽑을 때 프론트 방향을 뭘로 지정하느냐 라는 옵션 값을 저희가 동쪽에서 보고 또는 남쪽에서 본다고 했죠. 자, 그러면 얘는 외부면이 여기 있으니까 뒤에 있는 이 보강재는 시-, 점선으로 나와야 돼요. 점선, 점선으로 나와야 되고요. 저 옵션 값은 왜 점선으로 나와야 되냐면 Help 사이트를 잠깐 보고요. 자, 기둥에서 보를 보는 방향, 여기서 보면 자, view 속성에서 좌표계를 local로 설정하게 되면 얘는 기둥의 좌표계를 사용합니다 라고 돼 있어요. 자, 보통 어, 기둥 같은 경우는 local을 쓰지 않고 모델을 많이 씁니다. 자, 좌표계를 모델로 설정하고 기둥이 수직으로 위치되어 있으면 사용자가 선택한 옵션 북동남 서쪽을 따릅니다 라고 돼 있어요. 자, 근데 이 옵션을 저희가 아까 처음 설정할 때 이 설정 값은 보 및 보랑 brace랑 같은 옵션으로 보자 라고 설정했어요. 자, 그래서 위에 값을 보면 값은 보 및 brace로서 설정했고요. 얘를 선택을 하게 되면 보 및 brace랑 사용하는 것과 동일하게 보를 어, 보는 방향을 사용합니다 라는 게 기본 설정 값으로 되어 있다고 하네요. 저희가 기본 설정 값으로 한 거예요. 자, 그러면 기둥은 저희 아까 보랑 그 다음에 보의 방향이랑 똑같이 하기 때문에 요 방향, 요 방향이기 때문에 얘는 점선으로 나온다 라는 뜻이고요. 자, 도면 만들어 봅니다. 자, 이렇게 뒤에 있으니까 점선으로 나왔어요. 확인되셨죠? 오케이. 자, 다음. 자, 얘는 옵션 값 확인 안 했네. 요거 만들고 한 번 더 확인해 볼게요. 자, 얘는 지금 보는 방향 요쪽이니까 얘도 역시 점선으로 나와야 돼요. 도면 생성. 점선으로 나왔고, 요 속성 값을 모델로 하더라도 얘는 그대로 이렇게 점선으로 나와 있어요. 다시 한번 확인. 이렇게 옵션 값을 속성의 좌표계 옵션 값을 모델로 하더라도 얘는 점선으로 나온다 라는 게 기본 설정 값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기본적으로 모델링을 할 때 두 가지를 체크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설정의 옵션의 방향 표시는 남동, 보 및 brace 이 설정 값으로 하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는 기둥을 모델링 할 때는 옵션 값, 회전, 로테이션 값을 상단과 후면 두 가지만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보랑 빔은 좌측에서 우측으로 또는 상, 하단에서 상단으로 모델링 하시는 거 꼭 기억하시면 됩니다. 저는 랴님이었습니다.